12월 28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열왕기하 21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아멘. 너무나 많은 피를 흘렸던 므낫세, 그의 폭정이 끝나고 이제 아몬이 왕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아몬도 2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면서 그 아버지의 걸었던 죄악의 길을 따라 걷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버렸던 이 아몬의 길, 성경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조상들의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다 라고요. 하나님도 아몬을 버릴 만하지 않습니까? 그를 버리려고 하나님께서 암살을 허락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특별히 신하 중에 이 아몬을 죽이는 암살을 시도했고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신하들이 왕이 되어야 할 터인데 하나님은 거기까지만 허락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너의 왕이, 그 너의 자손들의 왕위가 영원하게 할 것이다 했던 사무엘하 7장의 다윗 언약을 기억하셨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몬의 죽음 뒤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베푸셔서 그의 아들 요시야가 왕위를 잇게 하십니다. 암살이 있었는데 그 암살범들이 국민들, 백성들에 의해서 오히려 처벌받고 그들이 왕위를 빼앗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빼앗으려고 했던 왕위를 지켜서 다윗의 자손되는 요시야가 왕이 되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 일을 보면서 사람들은 이렇게 악한데 하나님을 수시로 버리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늘 약속을 기억하시며 그 신실함을 나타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 말씀들을 좀 잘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나도 닮았을 텐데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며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도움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므낫세, 아몬 모두 다 죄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버림받았던 하나님께서 저희를 심판하실 때 암살 당하는 것을 허락하셨지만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를 다 놓아버리지 않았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아몬이 암살당하고 왕위를 빼앗겼어야 하는데 하나님은 백성들을 동원해서 그 왕위를 지키게 하시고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수 있게 하신 것, 다윗과 했던 언약을 지키신 것을 봅니다. 지치고 힘들고 낙심되고 그래서 일어날 힘도 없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이 위로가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의로운 것이 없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가 끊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한번 잘 읽어보시면서 아몬이 죽었는데 어떻게 암살범들 중에서 왕위에 오르지 못하고 아몬의 아들이 왕위에 오르는가, 이러한 내용들을 살펴보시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시고 그 신실하심에 기대어서 오늘 이 우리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아뢰고 토해 볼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시길, 응답받는 기적의 주인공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